네, 31번 2021년 6월 모의고사 31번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In a culture 하면 문화에서죠. 그 다음에 where는 관계부사, there be동사 명사가 나오면 믿음이 있는 문화에서, 믿음하고 이 that은 동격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것이든지를 가질 수 있다라는 그 믿음이죠. 믿음이 있는 문화에서. anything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왔으니 이 관계대명사 생략입니다. 여러분이 진정으로 원하는 어떤 것이든지를 여러분이 가질 수 있다라는 그런 믿음이 있는 문화에서 선택에 있어서 문제는 없습니다. 어떤 것이든 가질 수 있으면 뭐 이거 선택했다가 아니면 또 다른 거 선택하면 되니까 그런 문화에서 선택에 있어서의 문제는 없다, 이런 이야기고요. 자, 그러나 많은 문화들은 이런 믿음을 유지시켜 주지 못합니다. 이때 maintain은 satisfy하고 동의어입니다. 이런 믿음을 만족시켜 주지 못한다는 거죠. 이럴 수 없다는 거죠. 자, 사실 많은 사람들은 믿지 않습니다. 생각하지 않습니다. that절을. 삶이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얻는 것에 관한 것이라고 믿지 않습니다. 예, 원하는 거죠. desire. 여기 글을 두 개로 나누면 원하는 것 desire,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것, 뭐 의무라고 할까요? 의무. 이게 맞지 않다라는 그런 글입니다. 그 다음에 이때 desire는 내적인 바램이고 의무는 외적인 의무이고, 이 정도 내용을 파악하고 있으면 전체적으로 이해하는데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삶은 무엇 무엇 하는 것에 관한 겁니다. 관계대명사 what. 여러분이 be supposed to 부정사 하면은 to 부정사 하기로 되어 있다. 하기로 되어 있으니까 해야만 한다. 할 예정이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하기로 되어 있다 보다는 해야만 한다, 할 예정이다. 이렇게 해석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야만 하는 것을 하는 겁니다. 자, 여기 내용이 의무에 해당하는 거죠. 원하는 것하고 의무, 이게 일치하지 않더라는 이야기죠.
Reason, 그 이유, 관계부사 why 생략이고, 자, 사람들이 결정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이유는 have trouble ing 하면 ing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죠. 결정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그 이유는, 이유가 주어이고 비동사 뒤에 동사 뒤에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that 생략이죠. 이 that은 because의 뜻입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자연스럽다는 거죠. 자, 여러분이 결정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그 이유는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믿기 때문입니다. that절을 사람들이 원하는 것과 사람들이 be supposed to 부정사 해야만 하는 것이 관련이 없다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관련이 없다는 이야기는 같지 않다라는 거죠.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선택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그 이유는, 여기까지가 주어, is that 생략, that절입니다. 사람들이 that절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That절에서 사람들이 원할 수 있는 것과 사람들이 해야 하는 것이 관련이 있지 않다, 같지 않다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 내용을 한 번 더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외적 고려사항들의 무게, 그 외적 고려사항들의 무게, 외적 고려사항들의 무게, 의무를 이야기하는 거죠. 여기에. 그래서 의무와 뭐와 desire. 그래서 외적 고려사항들의 무게는 더 큽니다. 뭐보다도? 그들의 desires, 바램보다도 더 큽니다. 의무가 더 크다는 거죠. 이게 삶이 고통스러운 거죠. 원하는 것보다 해야 될 일이 더 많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지문에서는 전형적으로 같은 뜻을 다른 단어나 다른 어구를 씁니다. 같은 말, 다른 단어, 다른 어구. 영어에서 전형적으로 쓰는 방법이죠. 그래서 저기는 그냥 의무, 여기는 외적 고려사항의 무게, 저기는 원하는 것, 여기는 desires, 이렇게 말 바꾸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것이 여기 전체 문장 중에서 가장 그래도 좀 불필요한 문장이라고 하면 이겁니다. 뭐 완전 쓸데없다는 이야기 아니고 그냥 없어도 되는 문장이긴 합니다. 이것이 문제입니다. 그룹에서 문제일 때, 그러니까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고 그룹에서 문제일 때 우리는 토론을 합니다. 논의합니다. 뭐에 대해서? 좋은 결정에 makes for라면 기여하다. 좋은 결정에 기여하는 것에 대해서 의논을 합니다. 이제 그룹일 때는 의논을 한다는 이야기고, 지금 여기서 외적인 의무와 내적인 바램, 이게 같지 않아서 삶이 어렵다 이런 이야기니까 이건 크게 사실은 중요한 내용은 아니고요. 그 다음 만약에 어떤 사람이 burden 하면 짐을 지우다고 unburden 하면 짐을 내리다니까 be unburdened 하면 짐이 내려지는 거죠. 그들의 걱정과 의무로부터 짐이 내려질 수 있다면, 짐이 내려지는 거니까 짐이 내려질 수 있다면, 벗어날 수 있다면, 걱정과 의무가 없어진다면 이런 이야기죠. 잠시 동안 그들에게 호소하는 것, 다른 말로 하면 그들이 원하는 것, desire입니다. 그들에게 호소하는 것, 그들이 원하는 것을 고려한다면, 여기서 걱정과 의무잖아요. 뭔가를 하려면 해야 될 일이 있는데 이 의무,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거하고 의무가 있는데 이 의무를 고려해 놓고 하고 싶은 거, 이걸 생각을 하면 이 의무에 걸려서 진정으로 하고 싶은 게 뭔지를 모를 수 있으니까 일단은 정말 하고 싶은 게 뭔지를 의무를 고려하지 않고 여기에서 벗어나서 정말 하고 싶은 일을 한번 생각해 보면, 그러면 여러분들은 기회를 얻게 됩니다. 어떤 기회냐면은 사람들에게 중요한 것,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면 사람들이 바라는 것을 sort out, 가려낼 기회. 의무를 배제한 상태에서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 사람들이 진짜로 원하는 것을 골라낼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기회를 얻습니다. 그들에게 중요한 것을 가려낼 기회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의무를 생각하면 진짜 원하는 것을 파악하지, 의무에 뭐라고 해야 할까, 가려져 가지고 의무를 생각하니까 진짜 하고 싶은 걸 생각하지 못할 수 있는데 의무를 없애버리면 진짜 하고 싶은 걸 이렇게 생각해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의무를 배제한 상태에서 진짜 하고 싶은 걸 생각해내고 난 다음에, 그런 다음에 사람들은 뭐 할 수 있다? 고려할 수 있고 타협할 수 있다는 거죠. 그들의 뭐와? 의무와.
그 외적인 압력, 외적인 고려사항들, 외적인 고려사항들, 외적인 압력, 압력과 압력을 고려할 수 있고 압력과 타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좀 어려운 지문인데 원하는 것 desire하고 그 다음에 해야 하는 것 의무, 이것들이 일치하지 않는다, 이런 내용을 논리정연하게 글을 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정리가 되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런 지문이었습니다.